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기 반야심경 봉독.
청법가. 큰 스님께 삼배 올리겠습니다.
대방광불화엄경 나무하장세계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하음 현도살미해중 집금강신 신중신 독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신주산신중 주림신 주야신중 주가신 주해신 주신중 주화신 주풍신중 주공신 신중 주야신 주여신중 아수라 가루다왕 김나라 마후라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이천 야마 천하천왕 타하처 강강원처 불가설 고연문수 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다 금강장거 금강해 금연당거 수미당 예덕성문 사리자 급여비부해가 우바세장 우바이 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 이신수사리 세제일 어음해운 선주성 이가해탈여해다 교사비모구사선 성열바라자행여 선견자제주동자 명지사 법복의 장여보안 무련조광 대광 공후화변 아화장자 이가선무 빈신바수밀 비실지라거사인 관자재정여정치 대천안주주지 바연주야신 보덕정광주야신 희목관찰중생신 보구중생 모덕신 덕정엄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 수화주야신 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 정상계창품 보살십주범행품 발심공덕명법품 야마천궁예창품 십행품 여무진장 불설도설 천궁품 도설 천궁계참품 십배향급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살주처불부사 열애십신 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오현행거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십만 개성경 삼십구품 원만교 풍송차경 신수지 초발심시견정가 안자여시국토해 지명비로자나불 법성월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저 무명무상저일체 정지소지이여영
진성심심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여여시 무량원거즉일연 일연즉시 무량거 구세십세 호상저 인불담낭격별성
초발심시
변정가
생사열반상고마
이사명년 무분별 십불고현대인경 명인해인 삼매주 건출여의 부사이 우보익생망어공 중생수기등 시고현자 한본제 파식망상필부 보현선교 사여의 이가수분 득자량 이다란 무진도 장흥법계 실보전 공자실제 중도사 불해구도 시불.
오늘 <clears throat> 어, 나눠드린 이 씨디는 어, 한국 불교가 에, 신라 때는 화엄불교로 자리를 잡았지만은 고려에 오면서 또 이제 선불교가 어, 많이 들어왔어요. 중국하고 거래가 빈번하다 보니까 그 중국 가서 유학한 분들이 선불교를 공부해 와가지고 선불교를 우리나라에 많이 전파했는데, 에, 선불교라고 할 때 참 그, 어, 사상이 에, 한두 마디로 요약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 우리가 참선, 참선하면서 곳곳에 이제 참선하는 이들도 많고 또 선을 숭상을 많이 하는데, 에, 과연, 어, 선에서 보는, 어, 깨달음은 무엇이고, 선에서 보는 중생제도는 무엇이고, 선에서 보는 수행은 무엇인가, 이러한 것들을, 어, 우리가 제대로, 어, 정리해서 알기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옛부터 이제 선의 삼 대 선시라 해서, 어, 그 선의 정신 내지 선의 사상을, 어, 선시에다가, 어, 말하자면 자기 나름대로 깨달은 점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많은 선시들이 있는데 삼 대 선시를 꼽아요. 신심명, 증도가, 대성찬. 이걸 이제 저기 동화사 팔공총림을 이제 개설을 했는데, 총림을 개설하면서 기념으로, 어, 지난 <clears throat> 겨울에, 에, 제가 가서, 어, 이 선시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제 빨리 이제 만들어라 해가지고 이번 설에 선물을 드리려고 이걸 한, 어, 총 한 육백 개인가 팔백 개를 맞춰가지고, 어, 곳곳에 이제 선물 주고 우리 신도님들도 이렇게 선물 하나씩 나눴습니다. 이거 가져가셔서 꼭 여러 번 들어보십시오. 어, 들을만해요. 또 차에다 꼽아놓고 듣기도 하고 집에서도 듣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아, 선의 그 사상, 선의 소견이, 에, 이런 것이구나, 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화엄경에서 공부한 것하고, 어, 별로 그렇게 이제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지만은, 또 이제 선시는 선시 나름대로 또 그 맛이 있고, 어, 그 멋이 있고 그 향기와, 어, 냄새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이왕 그 불교와 인연을 맺고, 어, 불교의 다양한 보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어, 그 살펴가면서, 어, 맛을 본다 하는, 어, 그런 차원에서는 해볼 만한 공부예요. 그러니까, 음, <clears throat> 화엄경 공부하는 여가에, 에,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정초잖아요. 어, 정초에 모두 이제 정초에 신중 기도를 올리는데, 정초에는 <clears throat> 신중 기도를 반드시 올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화엄성중, 화엄신중들이 말하자면 우리를 보호해 주십사 하는 그런 뜻이죠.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우리의 불교를 보호하고 내가 하는 일을 보호해주고 건강을 보호해주고 하는 그런 뜻에서 이제 신중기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신중기도 중에서 이제 그 신중단 앞에 그 화엄성중, 화엄경에 나타난 우리가 보아왔던 그런 그 성중들, 어, 그런 이들이, 에, 말하자면 그, 어, 신중단에 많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그 외운, 어, 약찬게 안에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걸 또 구체적으로 우리가 경전에서 잘 이제 보아왔고, 그들이 또, 어, 부처님에 대한 어떤 그 지혜와 자비와 덕과 교화와, 어, 이런 원력과 이런 것들을 자기 나름대로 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그동안 쭉 공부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신중기도, 신중기도 이제 하는데, 일년의 그 안녕을 위해서 하는 기도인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화엄경 공부하는 것이 제일 신중기도로서 제일 잘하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지금 약찬게를 외우고 법성게를 외우는데, 이것이 또 신중기도 중에서는 제일 잘하는 거예요, 사실은. 좀 더, 어, 많이 하고 싶다 싶으면은, 어, 약찬게를 더 열심히 외우세요. 집에서도 외우고 약찬게, 법성게를 같이 계속 그렇게 외우는 것이, 그것이 이제 신중기도의 최고입니다. 음, 그건 뭐 제가 보장을 하는데, 화엄성중, 화엄성중하고 이렇게 신중단 앞에서, 어, 그렇게 염불 하는 것보다는, 어, 화엄성중 하면 화엄성중 전체를 두고 하는 소리다. 여기 모인 대중들, 여기 모인 대중들 이러면 한 시간, 두 시간을 부른들 무슨 재미 있습니까? 차라리 그러니 출석부 갖다 놓고 이름 한 분 한 분 부르는 게 낫잖아요. 어. 그 딱 이름 부르면 탁 서서 눈 한 번 마주치고, 아, 왔구나. 이렇게 하면 훨씬 감동이 온다고요.
우리가 화, 그 저기 약찬게를 외우는 것은 그와 같은 것이라. 또 그분들이 깨달음을 피력하는 화엄경 우리 공부한 이 지금도 이제, 어, 오늘 이제 끝낼 판인데, 어, 세주묘원품, 세상의 주인들이 이 세상을 또 가장 아름답게 장엄한다 하는 품이 우리가 공부하는 세주묘원품이거든요. 그럼 이 세주묘원품이 그 화엄성중들이 세상의 주인이 돼서 아름답게 장엄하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는 그 속에 들어가서 공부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그 화엄 기도는 없습니다. 어, 제일 훌륭한 화엄 기도가 되는 거죠. 그렇게 믿으시고, 어, 우리 <clears throat> 또 그 사람이 이제 돌아가시면은 이제 사십구 재를 지내고 사십구 재 마지막 날 이제 저기 소대 그동안 입었던 뭐, 어, 옷들, 소지품들 이런 것들, 어, 태우면서 마지막 떠나보낼 때 법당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 위패를 들고 소대 나아가면서 법성게를 외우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어, 돌아가신 분에게 선물할 수 있는 최고 값진 선물을 말하자면, 어, 드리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값진 선물이 법성게예요. 네. 그건 이제 불교의 엑기스 중에 엑기스고, 어, 화엄경의 요지 중에 요지고, 어, 그래서 부처님이 마지막 떠나가신 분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일까? 그건 바로 법성게에 귀결됩니다. 그래서 우리 의식 사십구 제 지내 칠칠제 다 지내고 마지막 갈 때 그 칠칠제 지내는 중에 육제까지는 법성게 안 외워줘요. 아깝다고 그러는가 하여튼 안 외워줘. 마지막 이제 사십구 제를 지내야 법성게를 들을 수 있네. 어, 그렇게 돼 있어요. 그 마치 이게 저도 뭐 늘 외우지만은 무슨 뜻인지 아는 건 알고 모르는 건 모르고, 어, 또 알아도 또 이제 그 느낌이 또 다르고, 어, 그때마다 늘 깊이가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런 중요한 그, 어, 법성게를 우리가 늘 이제 외우고 있다고 하는 사실, 이것도 또한 중요하고 우리가 그렇게 알아야 돼요. 어, 그 사실 한국의 뭐 선불교를 이야기하지만은 신라 때부터 원효 스님, 의상 스님 두 성인이, 그 두 성인은요, 우리나라 유교, 불교, 도교를 통, 어, 합해서도 제일 가는 성인입니다. 그 두 분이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한 사상가요, 성인이요, 어, 또 이제, 어, 수행자요, 어, 한국을 대표하는 분이에요. 불교를 대표하는 분 정도를 넘어서 그런 분이 결국은 화엄경을 통해서, 화엄경을 통해서, 어, 불교를 터득했고, 또 그분들이 이제 그 우리나라 전역에다가 화엄경을 이제 펼쳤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당시부터는 이제 신라 때는 화엄 불교가 이제 불교의 정통이다, 아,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 화엄경은 부처님께서 깨닫고 나서 바로, 어, 그 깨달으신 그 자리에서 이십일 일간 일어나지도 않고 설하신 것으로 되어 있는 게 화엄경이에요. 그럼 최초의 경전이고 또 불교의 출발입니다. 이게. 예. 불교의 출발이자 불교의 끝이 화엄경이에요. 이와 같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 뭐 가끔 이제 기회 될 때마다 내가 말씀은 드렸지만은 그래도 이제 <clears throat> 어, 정초가 돼서, 어, 화엄 신중 기도를 드린 것은 좋은 일이고, 그 중에서도 특히 이렇게 이제 제대로 화엄 성중 기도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약찬게 외우고 법성게 외우고 거기에 더하여 이제 화엄경 공부를 하는 게 이게 이제 제일 좋은 것이다. 뭐 이런 뜻에서 음, 그 신중 기도와 또 법성게의 중요성, 그리고 우리나라 그 제대로 된 불교, 신라 불교의 토대를 잡은 두 성인께서 화엄경을 가지고 불교의 토대를 잡았다라고 하는 거, 이걸 여러분들은 늘, 어, 어, 입에 달고 다녀야 돼요. 어디 가서 뭐 불교 이야기를 한다든지 화엄경 이야기를 한다든지 할 때 늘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 원효 스님 가면은 뭡니까? 유학을 가시다가, 어, 해골물 바가지를 자시고 아침에 보니까 그게, 에, 샘물이 아니라 해골물 바가지였다. 그래서 구토를 일으켰는데 구토를 일으키다가 크게 깨달은 바 있는 거예요. 뭘 깨달았다? 일체 유심조 도리를 깨달았다. 모든 것은 내 마음 하나에 달렸구나. 이게 화엄경의 종지거든요. 어, 일체 유심조. 어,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 이게 화엄경 사구게인데 가장 중요한 게송인데 그렇게 이제 돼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도를 깨닫고는 뭐 유학도 안 가고 그대로 이제, 에, 저기, <clears throat> 어, 여기 신라에, 에, 남아서, 어, 화엄경을 펼치게 됐고, 그 의상 스님은 목이 덜 말랐던지 그 저기 저 그날 저녁에 물을 안 마셔가지고 똑같이 그렇게 갔는데 똑같은 그런 그, 그 상황이었고, 그런데 그 스님은 목이 덜 말랐는지 물을 안 마셔가지고 그런 깨달음이 없었어. 그런데 예, 확 혼자 이제 크게 깨달은 분은 그 당시 신라에서는 크게 교화를 펼쳤지만은 의상 스님은 깨닫지 못해서 이제 혼자 중국 유학을 가시잖아요. 가가지고는 어, 오랫동안 이제, 어, 화엄경을 공부해 오셔가지고 부석사회를, 어, 근거로 해서 전국에다 화엄 십 개 사찰을 범어사, 뭐 불국사, 저기 저 화엄사 등등, 해인사 등등 이런 그 유수한 사찰에 전부 자기 자신이 가든지 아니면 자기 제자들을 보내든지 해가지고 화엄 사찰로 그렇게 자리를 딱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자들도 아주 훌륭한 제자들을 많이 뒀고 그 어, 사상이 오랫동안 이제 어, 그 전해 내려오게 되고 어, 그랬습니다. 그 두 분이 참 똑같이 화엄경을 공부하고 화엄경을 깨달으신 분인데 그 사는 방법은 아주 달라요. 아주 달라서 그 두 분을 어, 그 서로 비교해서 조명하면서 우리가 어, 더러 이제 그런 그 세미나도 하고 그러는데 어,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익히 알면은 어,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숙제지. 어, 익히 알아가지고 입만 열면은 화엄경 이야기하고 입만 열면은 원효스님 이야기, 입만 열면은 그냥 의상스님 이야기, 법성게 이야기, 약창계 이야기, 사십구 제 때 하, 뭐가 제일 좋은 염불인지 아느냐, 어, 법성게다 말이야. 어, 이런 이야기도 해, 곁들여서 해가면서 그래서 세상이 전부 화엄 세상이 됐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욕심이 들어서 어, 요즘 마침 이제 화엄성중을 부르는 계절이라 어, 그래서 이제 곁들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어, 육십칠 쪽 저